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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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바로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단전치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뇌파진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단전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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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바로 허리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크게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거 돌리기입니다. 꼬리뼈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출석 출석.
주석주석 주석주석. 바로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내리시고 깍지 끼시고 위로 쭉 뽑아서 좌우로 흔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물총 만들어서 뒤로 쭉 뻗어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끼시고 쭉 올려서 깍지 풀러서 손 던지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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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바로 다음은 근력 운동과 허리 운동 동시에 같이 하는 겁니다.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깍지 끼시고 엉덩이와 팔꿈치 좌우, 좌우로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운. 천천히 일어나시고 추석추석 추석추석. 근력운동과 허리운동이 아주 좋습니다. 추석추석 추석추석 추석추석.
바로 발차기 합니다. 오른발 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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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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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오른발 돌려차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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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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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옆으로 차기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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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피티 엮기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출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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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바로 팔짱 끼고 오른쪽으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거꾸로 안고 흔들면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아라. 다시 끌어안고 아이고 좋아라. 주석주석. 구합니다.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여, 여, 여. 주석주석. 주석주석. 내 운동입니다. 웃습니다. 내 운동 많이 하시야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어우, 마음이 활짝 열리는 기분입니다. 정말 웃음 수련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민들레 여사였습니다.